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법요 스님이라고 하고요. 오늘 처음 뵙는 분들도 좀 몇 분 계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이 자리에 오게 된 이유가 뭘까요? 여러분은 이 자리에 오시게 된 이유가 뭘까요? 생각해 보셨어요? 혹시 그런 거? 이 자리에 모이게 된 이유. 그래서 떠오르는 한 가지 있는데요. 저는 일본에 살고 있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오후에 시간에 혼자 집에 있었다가 문득 이렇게 내면에서 우러나는 약간 강한 욕구 같은 걸 느꼈어요. 근데 어떤 욕구였냐면 앉아서 숨을 들이마셔야 되겠다. 그것도 생각한 것도 아니고 그냥 느낌, 아주 강한 욕구였어요. 내면에서 우러나는. 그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앉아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는 거를 시작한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요. 그 순간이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앉아있는, 즉 연결됐던 것 같아요. 어떤 말씀 오늘 드릴까 했는데요. 최근에 제가 알게 됐는데요. 시간이라는 게 어디부터 어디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하세요? 법자님은? <laughs> 잘 모르겠어요. 보통 과거부터 미래로 흘러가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우리는 살아왔잖아요. 내가 과거에 이런 일이 있어서 지금 이런 이런 모습이고 이렇게 이렇게 미래에 될 거다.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이 자리에 보통 있는데, 부처님께서 아주 옛날에 그 아비달마 <laughs> 구사론이라고 그런 경전이 있어요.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으로는 미래에서 시간은 지금으로 지금으로 와서 지금에서 숫자 지나가고 찰나찰나로 과거로 흘러가고 있다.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를 제가 발견해서 너무 충격이었어요. <laughs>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? 상상되세요? 보통 과거에 일손으로 과거에 이렇게 태어났고 이렇게 자랐고 어디 살았고 이런 거 하고 왔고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있다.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지금 이 순간이라는 게 미래에서 왔다는 거예요. 그게 좀 상상 가세요? 어떤 말씀 하시냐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정말 원하는 것 생각해서 이런 거 뭐 어디 여행 가고 싶다거나 그런 수준 아니고 내 내면에서 정말 원하는 것, 나도 모르게 원하는 게 좀 있어요. 그게 미래라는 거는 거기에 나오는 내용은 3세 시류설이라고 과거세, 현재세, 미래세가 동시에 존재한다는 거예요. 내 미래에는 수많은 난, 무한한 가능성에 있는 모든 가능성이 미래에 있고 거기에 내가 이 현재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원하는 그거를 미래에 보내요. 내 미래에 있는 모든 가능성에서 내가 원하는 게 맞는 게 딱 나한테 돌아온다. 조금 <laughs> 이게 익숙해질 때까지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예를 들어 그 영화 필름이라는 거 보셨어요? 영화는 사실은 이렇게 연속으로 보이는데 실제로는 하나하나 사진이잖아요. 하나하나 사진이 연결돼서 빨리빨리 움직이니까 움직이는 것처럼 영화처럼 보이는 게 영화잖아요. 그래서 찰나찰나 이 순간순간은 제가 지금 손을 움직이고 움직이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이게 찰나찰나 정말 집중해서 보면 하나하나가 사진인 거예요. 이 사진 하나하나가 미래에서 그 예를 들어 이런 사진 쫙 있다고 하잖아요. 그게 내가 원하는 거랑 딱 맞는 사진이 이 현재 내려오는 거예요. 착 이렇게 상상하면 그렇게 기계에 착 꽂혀서 그게 우리한테 보이는 이 모습이라는 거예요. 아, 상상 갔을까요? 근데 어쨌든 간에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때 생각이 된 게 내가 그날 갑자기 제가 혼자 있었다가 숨을 호흡하게 된 그것도 미래, 지금 나죠. 미래에 내가 이 모습이 되기 위한 그때의 사건이었다. 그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우리는 왜 여기에 왔고 뭐 때문에 왔고 미래에 어떻게 돌아가는 건지 잘 모르지만 나중에 이 날을 생각이 났을 때, 기억했을 때 그날 2월 오늘은 15일 일요일 오후 2시 44분에 저스트비 홍대선원 5층 법당에 이런 분들과 앉아 있었다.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있었다는 거는 무슨 큰 의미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조금 어려운 이야기인가요? <laughs> 그래서 제가 또 한국에 와서 절에 있으면서 일본에서는 새해라는 게 딱 한 번이에요. 1월 1일이에요. 근데 한국에서는 1월 1일을 지나도 또 내 설날도 있고 그 전에 입춘도 있잖아요. 절에 있으면 입춘 행사가 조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1월 1일부터 나는 올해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결심하는데 조금 안 되잖아요. <laughs> 금방금방 안 돼서 그러면 입춘 때, 그러면 입춘부터는 열심히 하겠다 해서 입춘 때도 잘 안 되면 또 설날이 있는데 이번에 이제 마지막 기회 아닌가요? 또 3월 돼서 4월 되면 이제 안 되죠. 안 되지 않아요? 그래서 <laughs> 지금 이 시기에 어떤 결심을 하고 어떻게 마음을 먹느냐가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. 특히 아침 딱 일어났을 때 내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 건가 그거를 3번 정도 마음속으로 한번 반복해 보세요. 그냥 일어나서 지금 5분 좀 <laughs> 자고 싶은데 그런 마음으로 하루 시작하면 그대로 가요. 근데 그 마음이 미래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.
근데 이게 보통 내가 예를 들어 내가 변호사 되고 싶다, 의사가 되고 싶다 그런 뭐 생각이 있다고 하잖아요. 그러면 열심히 공부하잖아요. 공부해서 시간 투자하고. 근데 그런 거는 사실은 정말 하고 싶은 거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미래를 만들 때는 정말 원하는 거 이어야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해요. 네, 예를 들어 의사가 되겠거나 뭐 변호사가 되겠거나 그런 이야기는 정말 내가 원하는 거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사회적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부모님이 그렇게 하라니까 할 수도 있고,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뭐라 했으니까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정말 내가 원하고 내 인생의 사명 같은 거는 어떻게 찾아야 될까? 혹시 해보셨나요? 아세요? 요즘은 제가 여기 홍대 있으면서 젊은 친구들을 많이 만나요. 그러면 내가 인생에 뭐 하러 온 건지 몰라서 괴로운 사람들은 엄청 많더라고. 그래서 저도 그런 게 관심 많아져서 많이 찾아봤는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지금 나한테 인생에 필요한 돈, 모든 경제적인 문제가 해결돼 있다고 했을 때 내가 그러면 내일부터 뭘 할 건가? 그게 정말 내가 이 인생에 해야 될 것, 하고 싶은 것이라고 해요. 그거는 직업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지금 이대로 살아가고 있는 게 사실은 정말 하고 싶은 거일 수도 있고, 그거를 한번 나한테 잘 물어보시고 그런 시간을 가지시면 좋겠어요. 이제 오늘 15일이죠. 내일 16일, 화요일이 되면 이제 설날이에요. 정말 올해의 마지막 기회. <laughs> 좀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그때 한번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3번 정도 그때 떠오르는 생각, 소원이 정말 내가 해야 될 것, 하게 돼 있는 것.
근데 이게 그 소원이 미래에 비추고 미래에서 현재로 시간이 흘러옵니다. 그렇게 생각했을 때 이제 옆에 있는 사람, 앞에 있는 사람, 우리는 연계돼 있지만 누구 때문에도 아니고 내가 지금 괴롭고 외롭고 한다면 그거는 누구 때문에도 아니고 뭐 때문에도 아니고 내가 만들고 있다는 것. 내가 무한한 가능성 중에 이 순간을 선택하고 있다는 거죠. 한 장의 사진처럼. 그 불교에서는 만이라는 사인이 있잖아요. 이렇게 절에 가면 이것도 그런 뜻이 있대요. 만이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연결돼 있는 겹치는 부분 있잖아요. 그게 무한한 가능성, 우주의 모든 가능성 중에 지금 이 현재 교차하는 이점이래요. 그 순간을 우리는 매 순간 살아가고 있다. 그거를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정말 이 자리를 함께 해주셔서 너무 반갑고, 왜냐면 월간 법회는 매달 있지만 우리는 저스트비 홍대선원이 매일매일 지내고 있고 매일매일 같은 것들 반복한다고 생각하는데 이 순간은 다시 오지는 않아요. 똑같은 법회 같이 생겨도 다음 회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, 완전 나도 같은 사람 아니에요. 매 순간 매 순간 다른 사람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귀한 순간, 귀한 시간을 서로 서로 소중히 여기면서 같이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